자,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 여호수아 이 장 십일 절 말씀이에요. 우리 읽을 수 있는 렘넌트들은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우리가 듣자 곧 마음이 녹았고 너희로 말미암아 사람이 정신을 잃었나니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는 위로는 하늘에서도 아래로는 땅에서도 하나님이시니라. 여호수아 이 장 십일 절 말씀이에요. 이 말을 라합이라는 사람이 했어요. 라합이 들었대요. 하나님이 하신 놀라운 일을 다 들었어요. 그것을 믿었어요. 그리고 그 사람, 그 소식을 주변의 사람들도 들었는데 주변 사람들은 너무너무 하나님이 하신 일이 두렵고 자기들이 죽을까봐 걱정하고 힘들어했대요. 오늘 왜 이런 말이 나왔을까요? 그리고 이 말을 전한 라합이 받은 축복은 무엇일까요? 우리 같이 말씀을 통해 확인해 봐요. 하나님의 언약을 가지고 이스라엘은 가나안을 정복하려고 가는 중에 여리고성을 만났어요. 여리고성을 정복하기 전에 여호수아는 정탐꾼 둘을 보내 여리고를 확인해 보게 했어요. 너희들이 가서 여리고에 이곳저곳을 살펴보고 와라. 정탐꾼들은 여리고 사람으로 꾸며갖고 여리고성에 들어가서 라합이라는 여자의 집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이 라합은 여리고 사람인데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었어요. 어, 어떻게 하나님을 믿어, 믿게 되었을까? 여리고 사람인데. 이 라합은 자기의 집에서 음식과 술을 팔면서 사람들을 재워주는 집의 역할을 했어요. 그래서 이 정탐꾼이 들어갔는데 라합이라는 사람을 만나게 된 거예요. 어? 그런데 정탐꾼들이 숨어 들어왔다라는 소식을 왕이 듣고 여봐라! 저 정탐꾼들을 잡아와라! 군대를 보냈어요. 그런데 라합은 여리고 사람인데 정탐꾼들을 도와주었어요. 일로 오세요. 제가 숨겨드릴게요. 하면서 지붕 위에 이렇게 쫙 안 보이는 곳에 숨겨주었어요. 그리고 나서 군대들이 다 돌아갈 때까지 숨겨주고 도와주었어요. 라합은 하나님을 믿고 기도했던 사람이었거든요. 라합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어떻게 애굽 땅에서 나오게 되었는지를 다 들었어요. 아, 어린 양의 피 바르는 날 애굽에서 나올 수 있었구나. 그리고 저 사람들은 광야에서 하나님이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보호하시고 지켜주셨구나. 그리고 저 사람들은 홍해도 하-, 건너게 하시고 하나님이 다 도와주셨구나. 라합은 이 모든 것을 다 소식으로만 들었는데 그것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듣고 하나님을 믿게 된 거예요. 그리고 혼자서 조용히 기도하겠어요. 기도하기 시작했어요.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정말 위대하신 하나님인 걸 알아요. 저는 여리고 사람이지만 하나님 믿고 싶어요. 그리고 저도 구원받고 저도 언약의 백성이 되게 해주세요. 그런데 이렇게 기도를 하고 있는데 정탐꾼들이 찾아온 거예요. 그래서 정탐꾼을 잘 숨겨주면서 또 군사들에게는 저 사람들 벌써 나갔어요. 저 사람들 한번 찾아보세요. 밖에 가서 찾아보세요. 여기는 없어요. 하면서 군대들까지도 거짓말로 속여서 보내버렸습니다. 왜 이렇게 했을까요? 라합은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기도를 하는 중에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실지를 다 알았어요. 여러분, 여러분, 저는 혼자서 하나님이 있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저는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다 이기게 하시고 가나안을 주셨을 거라는 것을 다 알아요. 왜냐하면 당신들이 믿는 하나님, 내가 믿는 하나님은 위에서도 하나님, 아래서도 하나님, 못하시는 일이 없는 아주 아주 크고 높으신 하나님이기 때문인 것이신 걸 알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 있는 여리고 사람들이 다 무서워서 벌벌 떨고 있어요. 여러분 걱정하지 마시고 이스라엘이 여리고를 잘 정복할 수 있도록 많은 사람들에게 믿음을 얘기해 주시고 내가 한 얘기를 잘 전달해 주세요. 라합은 말씀만으로도 하나님이 언약을 이루시고 가나안을 정복하게 하실 것을 알았어요. 라합은 기도하고 있었기 때문에 정탐꾼들을 살려주는 것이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인 걸 알았어요. 또 라합은 미래를 알았기 때문에 나와 우리 가족을 살리기 위해서 하나님이 이렇게 축복을 주신 걸 알았던 거예요. 우리 렘넌트들도 말씀을 믿고 기도를 하고 있으면 이렇게 내가 도와줘야 될 사람을 만나게 되고 이렇게 주변을 살리게 되고 미래를 정복하게 됩니다. 라합은 마지막으로 약속했어요. 정탐꾼님들, 나중에 이스라엘이 가나안을 정복하기 전에 여리고를 정복할 거예요. 그때 나와 우리 가정을 살려주세요. 좋소. 그때 당신들의 가족을 다 살려주겠소. 그러면 어떻게 약속을 맺을까요? 제가 이렇게 붉은 줄을 매달아 놓을게요. 이 붉은 줄은 바로 우리를 위해 피 흘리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같이 기억하자는 의미예요. 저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당신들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니까 우리 같이 이걸 보고 약속을 지키고 있다는 것을 알아주세요. 라합은 정탐꾼들을 보낸 다음에도 계속 붉은 줄을 매달아 놓으며 계속 기도하면서 기다렸습니다. 결국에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가나안을 들어오게 되었고 여리고성을 하나님이 정복하게 하셨어요. 그때 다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 다 죽었는데 라합과 그 가족만 살아남았어요. 라합이 가족을 위해 기도하고 정탐꾼을 도와준 일이 가정을 살린 거예요. 또 라합은 라합이 얘기해준 믿음의 고백이 이스라엘에게 도움이 되었고 여호수아와 그 군대는 가나안과 여리고를 정복하는 아주 아주 중요한 도움을 받게 되었습니다. 라합의 고백이 이스라엘도 살린 거예요. 그리고 더 놀라운 축복이 있어요. 라합은 이제 이스라엘 사람과 결혼했어요. 그리고 이스라엘 사람과 함께 자기 자녀들에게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구원하셨는지 그리고 하나님은 얼마나 높고 크신 분인지를 전달했어요. 그래서 라합은 예수님의 족보에도 나오는 중요한 인물이 되었고요. 라합의 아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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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들 중에 다윗 왕도 나오게 되었습니다. 언약을 전달하며 영원한 축복을 누린 거예요. 라합 한 명이 이렇게 자기 가정도 살리고 이스라엘도 살리고 전 세계 사람도 살린 다윗 왕도 낳고 영원한 축복을 누렸습니다.
자, 우리 렘넌트들도 라합처럼 말씀과 기도로 축복을 누릴 수 있어요. 나 한 사람이 내 주변에 있는 친구들에게 예수님의 사랑을 전달해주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해주고 하나님이 주신 축복을 전달해줄 수 있어요. 혹시 우리 주변에 나도 라합처럼 내가 살려야 될 사람들이 있지 않을까요? 라합이 정탐꾼을 살린 것처럼, 라합이 가정을 살린 것처럼, 라합이 이스라엘과 전 세계를 살린 것처럼 우리 친구들 렘넌트들도 복음으로, 말씀으로, 기도로, 예배로 살릴 수 있어요. 오늘도 꼭 전달해 주세요. 친구야, 예수님은 그리스도란다. 그리스도께서 너의 모든 문제를 다 해결해 주셨어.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면 좋겠, 좋겠단다. 꼭 전달해줘서 주변을 살리는 렘넌트 되길 바래요. 우리 렘넌트들 이삼칠 나라 오천 종족 살리는 그날까지 세계복음화를 하나님이 완벽히 준비해 두셨습니다. 자, 우리 같이 기도할게요. 한번 따라서 해주세요. 복음을 전하여 가족과 친구를 살리는 렘넌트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